안녕하세요. 삼성전기 알림장입니다. 오늘 삼성전기의 아침 브리핑을 시작합니다. 먼저 차트 분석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기의 종가는 십일만 이천사백 원으로 전일과 동일한 가격에 마감했습니다. 차트에서 보면 삼성전기는 팔월 중순 이후 하락세를 이어왔지만 최근 저점인 십일만 이천삼백 원 근처에서 지지를 받으며 하락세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일 이동평균선이 이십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해 있지만 매도 압력이 줄어들고 있어 기술적 반등의 가능성이 점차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이는 매도세가 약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만약 추가적인 매수세가 유입된다면 단기적으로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가 형성될 수 있어 긍정적인 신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보조 지표인 상대강도지수 알에스아이는 현재 과매도 구간을 벗어나 안정세를 보이고 있으며 엠에이씨디 역시 하락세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여 주가의 반등을 기대해 볼 만한 상황입니다. 이번에 나온 긍정적인 뉴스입니다. 삼성전기는 독일 뮌헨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전자부품 전시회 일렉트로니카 이천이십사에 참가해 차세대 전자부품 기술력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 전시회는 글로벌 전자업계의 주요 기업들이 모여 혁신 기술을 공유하는 자리로 삼성전기는 여기서 인공지능과 자율주행차, 전기차 시장을 겨냥한 고성능 엠엘씨씨 및 최첨단 카메라 모듈 기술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특히 업계 최고 수준의 초소형 및 초고용량 기술, 고신뢰성 엠엘씨씨 제품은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 우위를 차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장덕현 대표이사는 직접 전시회를 방문해 주요 고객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미래 계획을 설명하며 삼성전기의 글로벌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예정입니다. 이런 행보는 향후 삼성전기의 지속적인 성장을 뒷받침할 중요한 요소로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투자자 매매 동향입니다. 십일월 십일일 기준으로 개인 투자자들은 칠만 칠천삼백구십이 주의 순매수를 기록하며 긍정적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은 각각 육만 육천오백칠십육 주와 만 팔백십육 주의 순매도를 보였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강한 매수세가 주가 방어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향후 삼성전기의 주가가 안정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입니다. 종합적으로 삼성전기는 기술적 지지선이 견고하게 형성되어 있고 글로벌 전시회 참여를 통해 긍정적인 성장 모멘텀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시장 상황을 지켜보며 투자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삼성전기의 대응이 궁금하시거나 궁금한 종목이 있으시다면 삼성전기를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추출한 무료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알림장을 위에 안내되는 공일공 이팔일공 사팔삼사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